시열이 혼자 공부하고 있었어요? 시원해요인데 봐봐 시열아. 시열아, 시원해요인데 밑에 니은이 다 없네? 미용실인데 이응도 다 없고? 응? 이거 우리 시열이가 썼나 지금? 어? 그러네? 시열이가 네가 혼자 썼어? 응? 아침에 일어나서 혼자 공부했어요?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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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아, 티비 보고 싶어서? <laughs> 네가 토큰도 주고 다 했어? <laughs> 시열아, 밥 먹고. 응? 엄마 해줄게. 모자라? 또 이제 그것도 가져가? <laughs> 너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알았어, 밥 먹고 하자. 하나, 둘.
안녕하세요. 엄마가 하는 에이비에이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학교가 문을 닫으면서 엄마가 온종일 장애를 가진 자녀를 책임지다 보니 늘 힘들었지만 더 힘든 한 해를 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집에도 초중 고등학생이 모두 살고 있는데요. 세 아이가 학교에 가는 날보다 집에 있는 날이 더 많았어요. 아이들도 하루 종일 집안에서 지내야 했기 때문에 답답했겠지만 집안에서 제일 고달픈 건 바로 저 엄마입니다. 새벽 여섯 시 기상으로 시작해서 삼시세끼 밥을 챙겨줘야 하고 해도 해도 티가 안 나는 끝도 없는 집안일에 가정에서 아이들 학습적인 부분까지 책임져야 했기 때문에 나를 위해 차 한 잔 마실 시간마저 내기 힘들 지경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스쿨버스 운행이 중단되었고 누나들 학교 가는 날에는 기사 역할을 담당하다 보니 하루 종일 서울시를 뱅뱅 돌기도 했지요. 워킹맘은 아니지만 워킹맘과 전업주부 중간쯤 그 어딘가에 있는 저로서는 일을 하기 위해 집을 나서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친정아버지가 오셔서 시열이를 돌봐주셔야 했고 그럴 때마다 죄송하기도 하고 혹시나 시열이가 돌발 행동을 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얼마나 애를 태우며 일을 했는지 모릅니다. 집안에서 세 아이와 버티는 것 말고는 저도 뾰족한 해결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힘들고 답답했지만 참고 인내하며 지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생활이 매일 반복되다 보니 저 역시 예민해지고 종종 짜증을 내곤 했답니다. 특히 코로나라고 하는 크나큰 변화에 적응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일과나 규칙을 알려주고 그것을 따르게 하는 부분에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열이는 급작스럽게 변화된 일상을 받아들이고 불편한 것을 참는 것에 무척이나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오늘은 거기 있는 게 좋아?
아주 집이야 가고 쇼 아주 가보자. 아주 아주 높이 가보자.
시열아, 저녁에 뭐 먹고 싶어?
아, 먹고 싶어.
밥, 밥이랑 또, 또 뭐 먹고 싶어?
돼지고기.
<laughs>
나는 나.
돼지고기 먹고 싶어? <laughs> 알았어. 엄마 돼지고기 해줄게.
어, 너, 너, 너. 너네도 누구세요? 이거 뭐야, 이 저 녀석은. 야, 여섯들, 야, 어, 여섯들. 그도 여보들, 여보들이라는.
자, 먹어. 먹어, 먹어.
음, 음.
쿠키 줄까?
고기 줄게.
몇 개 줄까?
사탕.
사탕은 없어.
지, 고기 줄게.
자, 쿠키 이름 읽어봐.
초코지 쿠키 주세요.
어, 몇 개?
한 개.
어, 한 개? 자, 한 개.
네. 맞습니다.
응. 먹고 여기 수건에다 닦아서.
사탕 주세요.
사탕은 없어.
크리스마스 사탕.
<laughs> 아, 크리스마스 때 받은 사탕 달라고?
네.
다 먹었어. 응? 이제 없어. 끝?
쿠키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이거 읽어봐, 진짜.
초코지 쿠키
어, 몇 개 줘?
두 개죠.
<laughs> 하나 가지고는 안 되겠어? 자, 하나. 자, 둘.
맞습니다.
응.
이거 봐.
피크닉 주세요.
응. 어, 누나다. 누나 온다. 이리 와. 여기 티셔츠 입어. 바지 위로 올렸어?
불규칙한 일상과 제한된 활동으로 인해 규칙적인 일상의 루틴이 무너지자 시열이는 몸의 감각과 감정에도 급격한 변화를 가지고 왔어요. 예전에는 조금 불편한 상황이 생겨도 화를 잘 내지 않는 아이였지만 소리를 지르며 울면서 화를 내는 일이 잦아졌고 엄마를 꼬집고 때리는 행동까지 나타나기도 했어요.
시열아, 이제 잔다. 이거 이리 와.
엄마.
괜찮아. 바지 이렇게 올려 입는 거야.
네.
알겠지?
네.
올려.
엄마.
응. 이제 마스크 쓰자. 어우, 잘 참네, 우리 시열이.
매일 집안에만 있다 보니 활동량이 적어지고 이로 인해 적절한 각성 수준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졌고 시열이 나름대로 부족한 역치를 스스로 조절하다 보니 과잉 행동과 상동행동이 급격하게 증가했어요. 소리를 지르며 박수를 치거나 자기 몸을 치기도 하고 가만히 있지 않고 머리를 좌우로 돌리거나 온몸에 힘을 주기도 하고 의미 없는 혼자만의 소리와 행동을 반복해서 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간다고 원시 주세요. 어, 어쩐지 없지.
동영상의 특정 장면을 수도 없이 반복해서 보는 등 좀처럼 몸과 입을 가만히 두지 않았어요. 먹는 것이 유일한 낙이다 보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냉장고 문을 열고 닫았고 급기야 냉장고 문이 부러지고 말았답니다.
나와라 맛있겠죠.
예상치 못한 돌발 행동도 나타났는데요. 센터에 가면 치료실로 곧장 들어가지 않고 혼자 밖으로 나가서 사라지거나 집에 도착하면 차에서 내리자마자 주차장 입구로 다시 뛰어나가 연기처럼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곤 했어요. 시열이가 없어졌다는 연락을 받고 저는 미친 사람처럼 아들이 갈 만한 곳을 찾아 온 산과 동네를 찾아 헤매었고 시열이가 없는 삶이 잠깐 스치고 지나갈 때면 그 자리에서 쓰러질 것만 같았습니다. 다행히 그때마다 선생님들과 경찰관 그리고 주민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열이는 코로나를 맞이하여 퇴행 아닌 퇴행을 겪고 있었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일상을 반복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아들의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이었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준비. 시작! 그다음에는 글씨가 뒤죽박죽 되어 있대. 이거 뭐야?
기타.
그렇지. 기타 이렇게 써야 되겠지? 아니, 타 아니고.
<laughs>
기타. 시열아 봐봐. 여기 봐. 여기까지 할 거야.
네.
어, 자, 기타라고 써보세요. 똑바로 앉아. 옳지. 한쪽 손 받치고.
음,
야, 한쪽 손 받치고. 자, 기타. 시열아 왜 울어?
음, 음.
응? 공부하기 그렇게 싫어?
고메시야.
공부 싫어도 해야지. 학생이. 응? 학생 공부하는 사람인데.
<laughs>
힘들어. 그래도 잘 참고 하네. 아들, 힘내.
힘내.
응, 화이팅. 자, 엄마가 그 대신 토큰 하나 줄게. 자, 힘내세요. 자, 기타.
저는 되도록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며 일정한 시간에 밥을 먹는 규칙적인 일상의 루틴을 실천하려고 노력했고, 매일 규칙적으로 공부를 하고 시열이가 느끼는 불편한 감정을 읽어주려고 노력하고, 하루 중 짧은 시간이라도
아니, 기타라고 쓰라고. 기타, 기타, 기. 이건 팔.
팔.
시열이와 단둘이 놀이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쓴다. 다음.
놀이터에 가거나 줄넘기를 하면서 신체 활동량을 보다 늘리고 현재는 약물 치료를 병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에?
브로콜리,
어, 어? 어, 어.
코로나를 겪으면서 세 아이의 엄마이자 자폐 엄마이면서 동시에 일하는 엄마로 살아가는 것은 외롭고 고단한 길이었습니다.
브로콜리, 리, 콜,
그리고 자폐 아이를 사회 구성원으로 또는 사회에 포함되어 키우는 일은 정말 힘든 일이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이것은 엄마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학교와 함께 나아가 지역사회와 더 나아가 국가가 같이 나서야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은 한 해였습니다.
치, 리 아니고 브로콜리, 아니, 브로콜리, 햄버거인, 미용. 그렇지.
리.
오늘도 정신없이 하루가 흘러갑니다.
자, 마지막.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것들이 변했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힘들고 괴로운 일이 닥칠 때마다 힘들어 못 살겠다가 아니라 자그마한 것에 감사하고
어이.
시, 음악, 템, 도린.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실천하며 하루를 버틴다는 것입니다. 묵묵히 돈 벌어다 주는 내 짝꿍에게 감사합니다. 힘들어 쓰러져 있을 때 물 한 잔 떠다 주는 두 딸들에게 감사합니다.
위드. 위드. 다음 시간에 받아쓰기 시험 보자.
느리지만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아들에게 감사합니다.
정리.
연기.
찐지 한번.
언제나 딸을 위해 흔쾌히 달려와 주시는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뭐야? 몇 시야? 아니.
절망스러운 순간마다 도움을 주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몇 시? 열한 시.
열한 시, 열두 시, 아홉 시,
느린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언제나 엄마가 하는 에이비에이를 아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아홉 시, 세 시, 여섯 시, 일곱 시, 시, 여덟 시,
한 해를 돌이켜보면 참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았고 혼자가 아님을 느끼게 됩니다.
한 시, 열한 시,
자폐 엄마로 살아간다는 것은 힘들고 외롭고 많은 인내가 필요한 길이지만 그럴수록 어쨌든 해결 방법을 찾고 그 속에서 희망을 찾아야 하는 것이 자폐 엄마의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열 시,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실천하며 느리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언젠가는 원하는 목표 근처에 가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 믿습니다.
한 시. 자동차!
아니야, 자동차 못 타. 자동차도 미끄러져. 자, 가자. 놀이터 가서 놀다 오자.
네.
어. 와, 눈 많이 왔다.
가자. 어?
재밌게 놀자.
뭐?
쉬어라, 쉬어라. 진정해.
지정해.
진정해.
지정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괜찮아?
네.
어. 자, 가자.
코로나 시대에 어려운 분들이 많겠지만 자폐 부모님들도 가족을 지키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극한 직업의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조심해. 미끄러우니까. 오네.
지난해 너무나 힘겹고 아픈 한 해를 보냈지만 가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 모든 일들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자폐 부모로 살아가기 위해 내 자신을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모든 자폐 부모님들께 응원과 지지를 함께 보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항상 힘내시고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서로 사랑을 표현하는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